누가 라면 먹을 사람?
당장 못 치워.
맛있게 먹는다. 네, 저번에 보여드린 roast garlic chicken wing봉. 갈릭이라서 근데 별로 매운맛이 안 나서. 자, 되십니다. 우리 연서님. 연서 오래간만에 인사 한번 해봐. 좀 전화 왔다. 맛있게 드셔 너는. 우와. 예, 여보세요? 예, 오늘 아까 통화했었는데. 예, 제가 좀 못할 것 같아가지고요. 예, 수고하세요. 예. 맛있냐?
응.
삼촌 아주 혼자 먹으니까.
짬 액션!
그래서 형아 누나들이 연서 먹는 거 보면 배고프대. 너무 맛있게 먹어서.
네.
어? 우리 나중에 이거 하자.
뭔데? 아, 내가 저거 말한 거였어.
이게 뭐야?
무슨 죄가 있길래 매일같이 이 많은 걸 다 치워야 하는 거지?
예시연.
뱀의 소굴.
그랬어.
근데 여기 연서야, 그 얘네들 하나도 없어.
왜?
짱구야.
나중에 갖다 줄게, 미스터 참.
너희는 언제나 승리한다. 어서 방 치워.
오늘은 하지 말자. 어? 삼촌 사무실 가서 할까?
겨우 그 정도 실력으로 이 해골 로봇이 눈 하나
나한테 줄 거지?
어?
끔찍할 것 같으냐?
내 집에서 할래. 그럼 못 가져가잖아.
가면 과연 그럴?
싫어. <laughs>
짱구, 앞으로 10분 안에 이 방을 말끔히 치워놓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 줄 알아. 네. 나는 감자튀김이 제일 맛있어. 아니, 고구마튀김이 더 맛있다. 10분 경과. 붕, 붕, 붕. 붕, 붕, 붕. 역시 우리 엄마는 전사야. 미안하지만 다 갖다 버릴 거야.
그래서 치킨 먹은 거 비밀이다. 어? 치킨 먹은 거 비밀이 아니야.
엄마와 짱구의 약속 제13번을 읊어보렴. 엄마 배가 삼겹살이라는 걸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말 것.
아, 새끼.
그건 43번이잖아. 기억 안 나면 어서 공책 갖고 와서 읽어. 제13번 장난감 어질러 놓으면 다 갖다 버린다.
어? 우리도 그러자.
거야. 다 갖다 버리면 장난감 사준다.
어? 장난감 버리려면 다 갖다 버리자.
엄마가 언제 그런 말 했어? 마음대로 치워내지 말라고. 아무튼 약속대로 다 갖다 버릴 거야.
훈이가 우리 동네에서 엄마가 제일 예쁘댔어요.
그 사실을 이제야 알았다니.
옆집 아줌마가 그랬는데요. 엄마 팔뚝이 제일로 굵대요.
고맙구나. 그나저나 이 많은 장난감들을 어디다 갖다 버린다.
자, 은사 이제 인사하고.
안녕하세요.
이쁘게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전화 왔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